안녕하세요. 쉬운바둑의 박원장입니다. 오늘부터 이제 실전맥 강의를 한번 해볼 건데, 보통 실전맥이 자주 나오는 장면, 여러분들이 일단 처음으로 가장 배워야 될 거는 정석의 맥, 정석 과정에서 일어나는 상대의 이 오류 같은 수로 인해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맥점, 네, 그런 수들을 배워볼 거고요. 그 이후에는 전투나 타개를 활용한 맥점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모양은 정석에서 일어나는 맥점인데, 여기서 보통 흑이 어떻게 두시죠? 네, 보통 뭐 삼, 삼을 가는 수가 가장 많고요. 양걸침, 한 칸 띄고 이런 거 많이 쓰시죠. 근데 보통 여기서 이렇게 둬서 백한테 세력을 주기 싫을 때, 그때는 흑이 이쪽을 붙임수를 굉장히 많이 써요. 이때 보통 백이 뻗거나 젖히는데 여기서 이쪽을 끊어간 거죠. 양쪽을 끊어서 공격하겠다. 네, 이 뜻인데 흑도 기세상 여기 하나 끊었고요. 백이 뻗었을 때, 자, 이때가 오늘의 문제예요. 흑은 여기서 어떻게 모양을 정리해야 될까? 네, 이건데 어, 보자마자 네, 이거 딱 정답 압니다 하고 하시는 분들이 네, 이렇게 단수를 치세요. 자, 이렇게 단수를 치면은 백이 도망가고 밀고 뻗고 이렇게 밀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백이 일단 귀를 굳히면 아, 회전머리를 때려서 기분이 좋다 하는데, 백이 일단 요거 장문으로 잡았을 때 보면은 은근히 흑이 한 게 없어요. 귀는 귀대로 지켰고 변은 변대로 지켰고, 그렇다고 흑이 뭐 엄청나게 집을 만든 것도 아니고 그냥 튼튼한 거, 네, 그 정도 하나 만들었는데, 아, 심지어 여기 약점도 하나 있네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흑이 만족할 수 있는 모양이 아니에요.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서는 이 백을 이쪽으로 단수 치는 거예요. 아마 맥점 실전적으로 공부할 때 굉장히 많이 나온 형태가 될 거예요. 자, 그냥 나가는 거와 단수 치고 나가는 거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자, 모양 보시면 백이 나갔을 때 이렇게 나가면 지금 이 돌의 활로가 이 흑이랑 붙어 있죠. 그렇다면 귀에 있는 이 중요한 백돌이 지금 이 흑을 바로 돌이 붙어서 점점 약해지고 있다는 거죠. 즉 폐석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계속 밀기보다는 튼튼하게 귀 쪽을 하나 젖혀가는 순간, 아, 이 백은 지금 이제 폐석이에요. 움직이는 거는 진짜 다 네, 내 모양을 망치는 길이기 때문에 백도 여기서는 네, 눌러가서 둘 수밖에 없는데, 자, 여기까지만 진행돼도 어떻죠? 네, 흑집이 어, 뭐 궁궐이에요, 궁궐. 그죠? 백이 세력이 좋지 않습니까 하겠지만, 네, 여기 끊어진 이 수들, 네, 이 흑 두 점이 나중에 타개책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물론 세력은 좋지만 찝찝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네, 정리를 하면 되는 거고요. 자, 여기서 백이 이걸 나가지 않고 손을 뺀다. 네, 이럴 때는 바로 빵때림. 네, 빵때림은 삼십 집의 값어치를 갖고 있다고 하죠. 네, 이 빵때림 한 방으로 흑이 아주 튼튼한 돌이 됐어요. 이런 거 움직이면 이제 흑이 뭐 여길 가든 여길 가든 이런 데를 가든 어딜 가든 워낙 튼튼하기 때문에 귀에 백을 괴롭힐 수 있죠. 그럼 백이 귀를 지켜낸다. 근데 이때는 여기를 또 씹어가는 순간 이 빵때림의 역할이 세 점을 압박하면서 중앙의 세력을 만들 수 있는 아주 좋은 역할을 하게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다시 돌아와서요. 이 모양에서는 이 젖힘수 자체가 무리수라는 거죠. 어떻게 두느냐, 보통 이렇게 뻗어서 둘 경우, 이때 옛날에는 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는데, 네, 이거는 흑이 좀 엷은 맛이 있어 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뻗고 둘 때 네, 이 백을 강력하게 네, 씌워둔다면 이 백도 꽤나 곤란하겠죠. 네, 이건 이후의 모양이 네, 워낙 복잡해요. 그래서 아마 아마추어 분들은 뻗는 수보다는 젖히는 수를 많이 기억하고 계실 거예요. 젖히면 뻗고 여기를 치받을 때 흑이 늘면은 이제 백도 귀를 지켜두는데, 이때 이제 흑이 이쪽을 내려서 양쪽을 맛보기로 두는 게 정석이다, 이렇게 많이 알고 계시죠. 근데 요거 진행이 되면은 백이 일단 절대 내 귀를 떼주진 않아요. 귀 떼주면 또 지켜야 되는데, 그죠? 그렇기 때문에 백은 보통 여기서 귀를 지켜가는데, 자, 이제 보세요. 정석이 이렇게 진행이 되죠. 자, 이거 좋은가요? 이게, 어, 정석이라고 하긴 하는데, 일단 백이 여길 지켜주면 좀 발이 느려서 흑이 큰 자리를 갈 수는 있겠지만, 흑이 지금 여기에 집 요만큼 지고 귀 굳혀주고, 그리고 백이 여길 굳이 둘 필요가 없다는 거죠. 차라리 큰 자리를 두는 게 훨씬 이득이기 때문에 이렇게 끝난다면 제가 볼 때는 흑이 그렇게 만족스러운 형태라고 볼 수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두신다면, 어, 여기서는 자, 이때 이쪽을 뻗기보다는 개인적으로는 여기를 붙여가는 걸 좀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여기 붙였을 때 백이 젖힌다면 이제 한 번 더 젖히는 거죠. 단수치고 이을 때 백이 응수가 생각보다 곤란해요. 백이 지금 다른 자리를 둔다면 여기 막히는 걸 선수로 하고 끊겼을 때 백 입장에서 좋을 게 없죠. 그래서 백도 여기서 둔다면 내 위를 뚫어 둘 것 같은데, 이때 귀 잡고 단수쳐 둔다면 흑도 귀를 차지해서 충분히 네, 만족스럽게 둘 수 있죠. 이 모양은 배석에 따라 좀 변할 수 있는 형태이긴 한데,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네, 여기 막는 수, 찔렀을 때 막는 수, 이런 수가 다 선수가 됐기 때문에 백도 그렇게 지금 상황에서 선택지가 많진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응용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나중에 정석 강의로 기회가 된다면 좀 더 네, 자세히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거 간단하게 정리 다시 해보면, 백이 젖히거나 뻗지 않고 이렇게 둔다면 꼭 이쪽으로 단수 쳐서 네, 돌려주라는 거 잘 기억해 주시고요. 손 빼도 네, 따는 수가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실전맥 문제 하나하나 배워간다면 정석도 잘 배울 수 있고 또 실전의 맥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배워갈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석맥 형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